오늘의 말씀 예레미야 십육 장 십사 절에서 이십일 절, 예레미야 십육 장 십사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나 보라, 날이 이르리니 다시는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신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자손을 북방 땅과 그 쫓겨났던 모든 나라에서 인도하여 내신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리라. 내가 그들을 그들의 조상에게 준 그들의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내가 많은 어부를 불러다가 그들을 낚게 하며 그 후에 많은 포수를 불러다가 그들을 모든 산과 모든 언덕과 바위 틈에서 사냥하게 하리니 이는 내 눈이 그들의 행위를 살펴보므로 그들이 내 얼굴 앞에서 숨기지 못하며 그들의 죄악이 내 목전에서 숨겨지지 못함이라. 내가 우선 그들의 악과 죄를 배나 갚을 것은 그들이 그 미운 물건의 시체로 내 땅을 더럽히며 그들의 가증한 것으로 내 기업에 가득하게 하였음이라. 여호와 나의 힘, 나의 요새, 환난 날의 피난처이시여 민족들이 땅 끝에서 주께 이르러 말하기를 우리 조상들의 계승한 바는 허망하고 거짓되고 무익한 것뿐이라. 사람이 어찌 신 아닌 것을 자기의 신으로 삼겠나이까 하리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보라, 이번에 그들에게 내 손과 내 능력을 알려서 그들로 내 이름이 여호와인 줄 알게 하리라. 아멘.
우리 예레미야 십육 장 십사 절부터 이십일 절 말씀 우리 보면 이제 여호와의 심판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임하게 됩니다. 그런데 오늘 이 심판이 있게 될 것이지만 그 심판 이후에 어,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한 돌아옴도 같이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호와의 심판은 이스라엘이 포로로 끌려가는 것에서 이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다시 돌아오게 될 것이다라는 새로운 미래를 제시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사 절 이하 말씀을 보면 이제 여호와가 쫓겨났던 그 이스라엘을 다시 그 땅으로 돌아오게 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사 절부터 십오 절까지 말씀을 보면 이제 땅이라는 단어가 많이 나옵니다. 이 땅이라는 단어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십사 절에 보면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신 여호와를 어, 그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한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십오 절에 보면 이제 그 맹세가 다른 맹세로 변하게 되죠. 어떤 맹세로 변합니까? 바로 이스라엘 자손을 북방 땅과 그 쫓겨났던 모든 나라에서 인도하여 내신 여호와 그 앞에 우리가 살아계심을 맹세한다라고 변하게 되는 것입니다. 새로운 어, 이 맹세로 변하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어, 이 십사 절에서 나타난 이 맹세는 바로 이 출애굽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애굽 땅에서 인도해 내신 그 출애굽의 사건을 이 십사 절에서 나타내고 있고, 이제 십오 절에서는 이와 비슷한 표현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나타난 것은 바로 북방 땅에서 그 쫓겨났던 모든 나라입니다. 이것은 바로 이스라엘 자손들이 출애굽을 어, 비유하면서 이제 여호와의 살아계심을 연결하고 있습니다. 바로 두 번째 출애굽 사건을 우리는 여기서 볼 수 있는 것입니다. 바로 북방 땅에서 쫓겨난 모든 나라에서 인도해 내신 여호와라고 하면서 이 북방 땅이라는 단어가 나오는데, 이 북방 땅이라는 것은 바로 우리가 알고 있듯이 바벨론 땅을 의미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어, 이스라엘은 오래전부터 앗수르에 의해서 그들이 포로로 끌려가기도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 포로로 우리가 염두에 두고 있어야 되며, 또한 디아스포라, 이것을 우리가 염두에 두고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이 땅이라는 의미는 우리가 땅을 경작한다, 이 땅을 가꾼다 라는 그러한 땅을 의미하기도 하지만 바로 사람이 살아갈 토대라는 것을 어, 의미합니다. 그래서 땅이 있어야지만 사람이 살아갈 수가 있는 것이죠. 이처럼 여호와께서는 이스라엘에게 어, 새로운 토대, 이 새로운 땅을 인도할 것이며, 또한 어, 이 인도한다라는 것은 다시 돌아오게 한다라는 회개의 의미를 포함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북방 땅, 이 바벨론 땅으로 다시 들어가지만 포로로 끌려가고 그들이 디아스포라 흩어지게 될 것이지만 다시 하나님께서 돌아오게 할 것이다 라는 이 두 번째 출애굽의 새로운 의미를 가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첫 번째 출애굽의 의미가 어떤 의미입니까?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매였던 것들, 그러한 노예 생활에서 풀려나서 새로운 이스라엘을 만들었던 것처럼 이제 두 번째 출애굽 이 사건을 통하여 하나님께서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시 한번 새롭게 하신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들도 이처럼 이 예전에 출애굽에서 어, 묶여 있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하나님을 만남을 통하여 이제 새로운 두 번째 출애굽을 맞이하는 어, 새로운 삶의 시작을 해야 될 것입니다. 이처럼 이스라엘에게 있어서 그 포로와 끌려감이라는 것은 바로 어, 그 이후에 다시 회복하게 된다, 다시 돌아오게 됨을 나타내는 그러한 하나님의 역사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도 이 자녀를 향한 부모의 징계가 있을 때에 자녀가 아파하고 또한 그 자녀가 잘못되기를 원해서 그 자녀를 혼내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자녀를 혼낼 때는 바로 그들에게 상처를 주는 것이 아니라 그 자녀들이 바른 길로 어, 가기 위해서 그 자녀들에게 징계하고 훈계를 하는 것입니다. 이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오늘 이 구원을 향한 심판, 바로 그들이 돌아오게 하려는 하나님의 심판의 역사가 이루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이제 십육 절 이후에 보면 여호와의 말씀이 다시 이루어지고 있는데 바로 두 가지 이 직업을 가지고 있는 자들이 나타나죠. 바로 어부와 포수가 여기서 나타나게 됩니다. 이 어부와 포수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그들이 심판을 당하는지 이 심판에 대한 분위기가 형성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어부와 낚시꾼으로 어, 그 어, 이스라엘을 유린할 자로 비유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낚, 낚는다, 그리고 어, 사냥하다라는 단어를 통해서 여호와의 심판이 반복되고 있음을 어, 보여주고 있, 있는 것이죠. 그래서 여호와가 이처럼 여호와를, 어, 여호와가 이스라엘을 심판하는 이유는 무엇인가? 바로 십칠 절 이후에 나타납니다. 내 눈이 그들의 행위를 살펴보므로 그들이 내 얼굴 앞에서 숨기지 못하며 그들의 죄악이 내 목전에서 숨겨지지 못함이라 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것은 바로 이스라엘의 죄가 드러나듯이 이 사냥꾼에게 그들의 이 이스라엘의 죄가 발견되고 그 죄가 드러나게 될 것이다 라고 어, 말하고 있는 것이고, 또한 여호와는 그들의 악과 죄에 대해서 그 대가를 물을 것이다 라고 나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대가를 물는 게 어, 그 지은 만큼 나타난 것이 아니라 그 두 배, 갑절로 그 죄와 악과 악에 대한 어, 결과를 어, 심판을 어, 할 것이다 라고 나와 있는 것이죠. 이스라엘을 바로 확실하게 심판하신다라는 그러한 여호와의 선포가 여기서 나타나는 것입니다. 어, 여호와가 이스라엘을 심판하는 그 이유는 바로 이스라엘이 이 미운 물건, 이 시체로 여호와가 준 땅을 더럽히고 가증한 것으로 여호와의 기업을 채웠기 때문이다라고 그 이유, 심판의 이유에 대해서도 분명하게 나타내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우상 숭배에 대한 그것을 나타내는 것이죠. 이 시체, 어, 우리가 시체를 볼 때에 더럽고 만지기 싫어하고 두려워하는 것입니다. 바로 이것처럼 우상숭배는 우리가 두려워해야 될 것이고 또한 더러운 것이고 하나님 앞에 가증스러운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이 가증스러운 것 때문에 이 우상숭배에 대한 그러한 악과 이 악독한 죄 때문에 이 이스라엘을 심판하신다라고 분명하게 어, 나타내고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이 우상숭배에 대한 것을 가증한 것으로 여긴다라고 어, 나타내고 있는 것이죠. 이제 이 십구 절부터 이십일 절 말씀을 보면 이제 이방인들이 자신들의 우상숭배에 대한 허망함을 깨닫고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될 것임을 예언하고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그 여호와의 여호와는 나의 힘 그리고 나의 요새 환난의 피난처이시다. 바로 우리가 붙들어야 될 분은 바로 하나님뿐임을 나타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무익한 것들, 이 조상들로부터 계승한 바 허망되고 거짓되고 무익한 것뿐이다. 바로 어, 이 신 아닌 것을 자신의 신으로 삼는 것, 그것이 바로 허망한 것이고 바로 그것들이 무익한 것임을 분명하게 나타내고 있는 것이죠. 그 무익한 것을 떠나서 이제 누구에게 돌아갑니까? 바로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될 것이다. 그 여호와께서 나의 힘이시고 나의 요새이신 것을 고백하게 될 것이다 라고 어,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십일 절에 보면 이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이제 보라 이번에 어, 그들에게 내 손과 내 능력을 알리게 된다. 예, 여호와의 능력과 그 손의 능력을 알려지게 함을 통하여 그들로 하여금 내 이름이 여호와인 줄 알게 하리라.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알게 될 뿐만 아니라 그들이 그 하나님의 힘과 능력을 통하여 그 이방들에게도 함께 그 여호와의 힘과 능력을 알게 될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바로 이제 하나님께서 친히 여호와의 손과 능력을 알려서 여호와를 알게 하실 뿐만 아니라 이제 우리의 손을 통하여 하나님을 다른 이방인들에게도 알게 하실 것이다 라는 그러한 선교적인 내용이 어, 나타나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 하나님의 어, 능력과 힘을 알게 되므로 하나님을 믿은 어, 새로운 새 이스라엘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 하나님을 드러내는 존재로 세상 가운데에 세워져 있는 사람들인 것이죠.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예전에 어, 출애굽을 한 그 사건을 통하여 새로운 이스라엘로 다시 태어나고, 또한 오늘 두 번째 어, 출애굽 이 사건을 제이의 출애굽 사건을 통하여 새롭게 다시 태어나고 그 심판 이후에 다시 회복시키실 하나님을 바라본 것처럼 우리들도 나의 삶 가운데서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시 한번 그 징계와 심판을 통하여 다시 태어난 것처럼 우리들도 하나님 앞에 다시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그 힘을 깨달음을 통하여 주님은 나의 요새요 나의 반석이신 그 주님이신 것을 고백하는 자들이 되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를 통하여 우리들 또한 이 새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드러내는 것처럼 우리들도 하나님을 드러내는 존재로 살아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서 하나님을 드러내는 그러한 능력 있는 새 이스라엘 백성들로 어떻게 살아갈 것인지 우리의 삶을 돌아가 보며 또한 생각해보며 나아가는 우리들이 되길 소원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시간에도 그 구원을 위한 심판을 보여주시며 다시 한번 새로운 땅으로 새로운 그 이스라엘 백성으로 구원하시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을 보여주시며, 하나님, 주님께서 그 두 번째 그 출애굽 사건을 통하여 하나님 그들이 포로로 잡혀가지만 그 포로 이후에 다시 한번 그 땅으로 돌아오게 되는 하나님의 약속을 보여주십니다. 하나님, 나의 삶 가운데에 나의 그 악한 모습 또한 죄악된 모습들을 분명하게 보여주시고 또한 드러내시는 그 하나님 앞에 우리가 정말로 그 하나님의 능력만을 붙잡으며 나의 힘이요 나의 요새시요 나의 환난의 피난처이심을 주님 우리가 고백하는 우리의 삶이 되길 원합니다. 오늘 시간 우리가 허망한 것들, 하나님 그 우상들을 버리고 오직 하나님만을 섬기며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나아가는 그리스도인의 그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내 삶 가운데에 주님을 드러내므로 주 여호와의 이름이 정말로 하나님이심을 우리가 드러내는 그러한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